오렌지님 안녕하세요. 조슬언니 안녕. 피아비 안녕. 모두들 안녕. 여러분 저 부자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축하해줘서. 아니 왜 거짓말 같아요. 이 액괴도 진짜 다이아몬드로 만든 건데. 아 고마워. 아 진짜 오렌지님, 율댕님 왜 그러세요? 맞아. 율댕님이 인정받게 못했어. 이거 다이아몬드로 만든 거라고요. 루비하고. 아 여러분 빈정상에 실시간 끌게요. 아 짜증나. 아 진짜 오렌지님하고 율댕님 왜 이렇게 안 속는 거야? 조슬 언니하고 피아비? 아 왜 그렇게 착한 척을 해? 진짜 반모자들 귀찮아 죽겠네. 그냥 싸가지 없지도 않고 그냥 잘 속지도 않는 게 좋아. 아니 그냥 잘 속는 게 좋지. 그리고 무슨 뭐? 다이아몬드? 아몬드도 못 먹는 집안 되겠다.
야, 너 빨리 알바.
에휴, 알았어요. 실시간이 켜져 있어요. 여러분 이거 뭘까요? 아, 안녕. 아 이거 진짜 촬영하고 녹음하면서 든 생각이 저 혼자 있을 시간이 없었거든요. 엄마랑 같이 있어서 엄마 앞에서 대놓고 하는데 너무 아 창피했습니다. 그래도 이 영상 올리게 됩니다. 안녕.